안녕하세요. 엔카매거진 에디터 곤잘로입니다. 짜잔! 오늘은 ATS의 후속, 그리고 3 시리즈와 C클래스에 비벼볼 만한 미국판 컴팩트 스포츠 세단 캐딜락 CT4, 이게 뭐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딜락 CT4는 올해 9월 우리나라에 공식 출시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부터는 CJ 슈퍼레이스 one make race가 열리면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모델인데요. CT4의 trim은 딱 한 가지, 북미 기준 최상위 등급인 스포츠만 우리나라에 들여왔습니다. 가격은 4,935만원. 괜찮죠? 그럼 캐딜락 CT4의 디자인은 어떤지, 그리고 어떤 것들을 갖추고 있는지, 주행성은 또 어떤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에 판매되고 있는 캐딜락 CT4는 총 8가지 컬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시승차는 Red Obsession Tint Coat 컬러이고요. 약간은 와인빛의 어두운 레드 컬러를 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캐딜락 최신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담아냈습니다. 에스칼라 디자인이라고 하는 새로운 디자인 큐를 적용하면서 전작인 ATS보다 조금은 더 젊어진 듯한 그런 인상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헤드램프 끝을 뾰족하게 마무리하고 주간주행 등을 세로로 길게 이은 점이 좀 이색적이고요. 라디에이터 그릴 안쪽은 mesh 타입 형태로 꾸며서 좀 스포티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범퍼 하단부에 마련된 크롬 장식이 이 차를 좀 더 다부지고 견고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곳곳에 블랙 포인트도 마음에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CT5 프리미엄 럭셔리 trim 그리고 XT6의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는데 엔트리 모델인 CT4의 디자인도 상당히 공격적이고 상당히 스포티해서 마음에 드네요. 측면입니다. 측면의 프로포션은 컴팩트 후륜구동 세단답게 뒤쪽이 좀 탄탄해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roofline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쭉 떨어지면서 트렁크 lid에 마련된 lip 스포일러를 통해서 시선이 위로 딱 꽂히는 그런 스포티하고 역동적인 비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곤잘로에 이게 뭐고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윈도우 몰딩 라인이 캐딜락 CT5처럼 이 뒷부분이 좀 더 화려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윈도우 벨트 라인이 조금은 밋밋한 그런 라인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스포츠 단일 trim으로 판매가 되는 만큼 휠도 딱 한 가지만 마련되어 있습니다. 18인치 사양의 multi-spoke 타입 휠을 달고 나오는데 어떤 분들께서는 19인치 휠이 더 멋있을 것 같은데 라는 아쉬움을 내비치는 분도 계셨어요. 하지만 이 차의 성격이나 운동성 같은 걸 고려했을 때 이 18인치에서 잘 조율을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약간 좀 은은하게 반광으로 빛나는 이 도색도 되게 예쁘고 휠 자체의 디자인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레드 컬러로 마감한 브레이크 캘리퍼, 브렘보 브레이크 캘리퍼도 꽤 멋있습니다. 타이어도 한번 살펴볼게요. 타이어는 컨티넨탈 맥스 컨택트 MC6를 쓰고 있고요. 사이즈는 235 4018 square 타입 타이어를 쓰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가시죠. 후면부입니다. 후면부 역시나 이 세로형 테일 램프가 좀 더 과감해지면서 최신 모델들과의 통일성, 디자인 통일성을 갖췄습니다. 네. 여기 붙은 350T 엠블럼은 이 차의 토크 35.7kgf·m를 뉴튼미터 단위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350T가 붙어 있는 거네요. CT5는 이 트렁크 쪽에 번호판 영역이 들어가는데 CT4는 번호판이 이 아래쪽 범퍼 쪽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선이 좀 더 내려가 보이고 상대적으로 이 트렁크 부분이 좀 밋밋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죠. 앞으로 출시될 G70과 좀 비슷한 구성인 것 같은데 이 디자인에 대해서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긍정적인 건 스포츠 모델답게, 이 스포츠성을 지향하는 모델답게 트렁크 lid에 아주 짧은 lip 스포일러, 아주 작은 lip 스포일러가 달려있고 범퍼 하단부의 디퓨저도 상당히 과감하게 꾸몄어요. 블랙 high glossy를 썼고 디퓨저도 아주 미약하지만 붙어있고, 그리고 square 타입의 dual 머플러를 써서 이 차가 좀 스포티함을 지향하는 모델이구나 라는 걸 짐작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에 들어가기 앞서서 도어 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쪽은 투톤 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블랙 컬러를 쓰고 있지만 이 도어 센터 trim이나 팔걸이 쪽에는 레드와인 컬러가 들어가 있고요. 상단부에는 가죽이 들어져 있고 역시 이 부분도 가죽이지만 이쪽 부분 그리고 이쪽 부분은 다 플라스틱입니다. 네, 말랑말랑하지도 않아요. 도어 쪽에서 인상적인 건 이 차가 18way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는데 메모리 기능까지 있습니다. 메모리 기능이 있고 그리고 보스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어서 도어 쪽이 꽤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런 메탈 포인트라든지 아래 살짝 들어간 이런 까만색 장식도 꽤 조화롭고요. 스티치도 red stitch와 화이트 스티치가 함께 쓰여서 좀 다채롭게, 급에 비하면 좀 다채롭게 꾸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키를 보여드리면 네, 투박합니다. 이렇게 투박해요. <laughs> 이게 뭐고? 참고로 인테리어 컬러는 총 두 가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그리아라고 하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레드와인 컬러를 쓰고 있고요. 이외에도 jet black 인테리어 컬러가 마련되어 있어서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레드와인 컬러, 상그리아 컬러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시트 쪽에 화이트 디테일이나 레드 스티치도 나름 괜찮고요. 인테리어가 아주 최신차 느낌을 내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아날로그 계기판, 요즘 차치고는 좀 작아 보이는 8인치 모니터, 그리고 수많은 물리 버튼, 기계식 변속 레버 같은 것들이 일단 눈에 띄는데, 미래적인 것보다 직관적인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할 만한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입니다. CT4는 가성비가 좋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데, 그도 그럴 만한 게 수입 컴팩트 세단으로서는 드물게 앞좌석 통풍 기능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앞좌석 열선은 물론이고 18A 전동 조절 기능, 앞좌석 마사지 시트까지 있고요. 운전대 열선, 보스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 휴대폰 무선 충전 시스템, 오토 홀드까지 갖추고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물론 있습니다. 뒷좌석도 한번 타보겠습니다. 사실 크게 기대하진 않아요. 어머야. 짜잔! 네, 딱 봐도 공간이 아주 여유롭진 않습니다. 일단 턱 부분이 되게 높고 이 부분까지 되게 높아서 타고 내리기가 썩 편하진 않습니다. 네, 일단 무릎 공간은 주먹 하나 반, 두 개까지 나올 수 있는데 머리 공간이 좀 많이 답답합니다. 제가 키가 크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175cm, 대한민국 남자 평균 사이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머리 공간이 상당히 갑갑합니다. 심지어 이 필러 부분, C pillar 부분이 제 관자놀이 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갑갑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편의 장비도 많지는 않습니다. 후석 에어 벤트가 있지만 후석 열선 당연히 없고요. USB 충전 포트도 없어요. 네, 여기 12V 아울렛 이거 하나 마련되어 있는데, 뒷좌석에 사람 태우실 분들은 이 다이소 가셔서 USB 충전기 있잖아요, 그거. 그럼 주행하면서 CT4의 주행성 그리고 운동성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고?
직렬 4기통 2.0L 가솔린 터보 엔진을 달고 있고요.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를 물리고 뒷바퀴를 굴리고 있습니다. 전작인 ATS와 동일한 구성인데 스펙만 놓고 보면 전작인 ATS보다 조금 다운그레이드가 됐습니다. CT4의 최고 출력은 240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35.7kgf·m인데 ATS보다 최고 출력이라든지 최대 토크가 모두 줄어들었죠. 아무래도 이산화탄소 배출량이라든지 연비와 같은 효율 문제 때문에 최고 출력을 조금 더 조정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제원표상에서 숫자가 조금 줄어들었을지언정 여전히 매력적인 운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조사에 따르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이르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6.3초, 그리고 최고 속도는 시속 247km라고 합니다. 나쁘지 않은 스펙이죠. CT4의 아이덴티티라든지 성능 같은 부분들이 BMW에 대입하면 320i보다는 확실히 330i에 가까운 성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신 더 많은 장비를 탑재하고 있고 값은 더 저렴하다는 게 CT4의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이 숫자뿐만 아니라 실제 운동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갑자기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약간의 지체 현상이 느껴지긴 합니다만 이내 속도를 좀 빠르게 제법 꾸준하게 밀어붙이는 성격이고요. 운전자의 의도에 맞춰서 변속기도 엔진 회전을 제법 고루고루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점을 꼽자면 변속기가 조금 더 매운맛이었으면 좋겠어요. 변속을 되게 효율적으로 하고 그리고 엔진 회전도 되게 고루고루 쓰고 있지만 변속할 때 의도적인 충격을 만들어낸다거나 엔진 회전을 조금만 더 끌어다 쓴다면 이 차의 스포티한 성격에 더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금 말씀드린 건 어디까지나 가속할 때, 속도를 좀 높일 때의 특성을 말씀드린 거고, 이런 간선도로에서의 주행성이라든지 시내 구간에서의 움직임이 의외로 나긋나긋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스포티한 맛은 좀 덜할지언정 되게 부드러운 컴팩트 세단의 느낌을 내고 있다는 점이 CT4의 또 다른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체에는 캐딜락 그리고 쉐보레의 자랑 magnetic ride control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성을 활용한 가변형 댐퍼 시스템인데요. MRC 덕분에인지 승차감이 꽤 유연한 그런 감각입니다. 이런 다리 이음새 같은 요철을 지날 때에도 되게 조용하고 편안하게 매끄럽게 넘어갑니다. 컴팩트 세단보다는 좀 더 비싼 차, 급이 높은 차를 타고 있는 것 같아요. CT4보다는 조금 높은 라인업의 차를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편안하네요, 진짜로. 휠베이스가 굉장히 긴 차처럼 되게 유연하고 부드럽게 반응을 합니다. 물론 투어 모드에서요. 그러다가도 스포츠 모드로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면 하체가 확실히 더 조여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스티어링 휠 조작에 따른 좌우의 롤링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상당히 억제가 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타를 주면 좀 어색한 느낌이 들어요. 운전대를 감는다, 차가 회전을 한다, 차가 기울어진다 이런 느낌이 들진 않고 조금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들긴 하네요. 굽이길에서는 빠르게 달릴 수 있을지언정 이 생소한 느낌이 드라이버로서는 좀 어색하게 다가옵니다. 자동차가 만들어내는 자연스러운 그런 고동을 하체가 야 안돼! 움직이지 마! 막 이런 느낌으로 버티고 있는 듯한 어색한 느낌이 조금씩 묻어나긴 하네요. NVH 부분은 수준급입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이라든지 풍절음이라든지 노면소음 같은 것들이 상당히 억제가 되어 있는, 잘 절제가 되어 있는데, 그런데 너무 조용하면 심심할 수가 있잖아요. 이 차의 경쟁 모델로 3 시리즈를 꼽기도 하는데, 그래서인지 이 엔진음은 여과 없이 캐빈룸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전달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스포츠 모드를 두고 밟으면 엔진음이 꽤 듣기가 좋죠? 배기 사운드는 거의 전무하다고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엔진 음색은 사기통 치고는 괜찮다. 물론 약간 가상 엔진음을 내는 것 같긴 하지만 아주 부자연스럽진 않고 되게 듣기 좋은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multifunction 스위치가 좀 멀어요. 제 손끝에 걸리는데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미국인의 체형에 맞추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방향지시등을 이렇게 컨트롤할 때는 운전병처럼 이렇게 <laughs> 하게 됩니다. 이 차가 달리기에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이 엔진룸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엔진룸 앞쪽이 좀 살짝 비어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엔진 자체가 승객석 쪽으로 많이 뒤로 빠져 있습니다. 여기에 맞물린 트랜스미션도 상당히 뒤로 배치가 됐겠죠. 그래서 이렇게 센터 콘솔이 높은데 실제로 전후 무게 배분도 5대5로 맞췄다고 하죠. 예전에 미국 차처럼 무식하게 엔진만 키운, 엔진의 스펙만 좋은 차가 아니고 스포티한 주행성도 고려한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슈퍼레이스 one make race 차종으로 나가는 거기도 하겠죠. 시승하면서 좀 아쉬움이 드는 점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시야가 좀 갑갑하게 느껴집니다. 센터 fascia가 높은 것도 아니고 windshield가 아주 많이 누워있는 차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전면 유리 윗부분의 헤드라이너 부분이 좀 많이 울룩불룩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시야가 약간 모자 쓴 것처럼 갑갑한 느낌이 듭니다. 이 시야 부분에 있어서 좀 아쉬움이 들고요. 역시나 사이드 미러도, 그리고 이 아날로그 계기판 사이에 있는 이 디지털 클러스터가 정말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필요한 정보는 너무 소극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를 들어서 스포츠 모드에서 투어 모드로 바꿀 때 또는 그 반대로 바꿀 때 클러스터의 디자인을 바꾸던지 해서 아, 지금 스포츠 모드야, 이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다른 쉐보레 모델과 마찬가지로 그 flag, checker flag만 살짝 이렇게 나와서 지금 내가 무슨 모드인지를 직관적으로 좀 파악하기가 어렵고요. Paddle shift에 마그네슘을 쓴 것까지는 좋았어요. 그런데 수동 변속을 할 때 지금 몇 단인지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여줬으면, 적극적으로 표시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 어쩌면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는 사소한 아쉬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많은 분들께서 진짜 어색하게 느낄 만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우선 이 제동 능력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브렘보제, 브레이크 캘리퍼, 브레이크 시스템을 쓰고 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쉐보레 캐딜락 차들이 브레이크 시스템이 너무 좋았어요. 브레이크 시스템의 제동성이 타이어의 성능을 훨씬 뛰어넘을 정도로 좋은 제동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동 자체에 대한 걱정과 우려스러움은 없습니다.
트집 잡고 싶은 부분은 이 작동 감각인데요. 사실 시승차를 제공받고 운전하기 전까지는 몰랐었는데 전자유압식 브레이크 시스템이 채택되어 있네요. 작년이었나요? 더 뉴 말리부 1.35 터보 모델에 달려있는 전자유압식 브레이크 시스템이 이 CT4에도 탑재되어 있는 것 같은데, 왜 이 전자유압식 브레이크 시스템을 채택했는지는 가늠이 살짝 갑니다. 효율이나 이산화탄소를 적게 내뱉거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최고 출력을 조금 다운그레이드 해야 되는 게 필연적인 선택이었을 텐데, 최고 출력을 줄이면서도 엔진의 부하를 조금이라도 덜어내서 더 효율을 쥐어짜내기 위해서 이 전자유압식 브레이크 시스템을 채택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작동감이 <laughs> 매끄럽지가 못합니다. 특히 시내 구간에서는 좀 예민하게 굴 때가 있어요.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 선형적으로 브레이크 페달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쩔 때는 초반에 좀 담력이 물려 있다가 어쩔 때는 한 30% 밟아야 그때부터 담력이 좀 느껴진다거나 이런 게 좀 오락가락 한다는 게 <laughs> 아쉽습니다. 더 뉴 말리부 1.35 터보 모델을 탔을 때도 이 부분은 좀 보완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최신 모델인 CT4도 크게 다를 바는 없는 것 같아요. 심지어 시내 구간에서는 브레이크 살짝 밟으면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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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도 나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이 차의 완성도를 좀 깎아내리는 포인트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습니다. 그러면 주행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캐딜락 CT4의 안팎 디자인 그리고 옵션, 주행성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사실 이 차를 시승하기 전까지만 해도 기존의 ATS보다 엔진이 다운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좀 답답하지 않을까 라는 쓸데없는 걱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 운동성은 모자람 없고요. 진짜 3 시리즈나 C클래스에 한번 비벼볼 수 있겠다 라는 생각도 많이 많이 듭니다. 그러면 곤잘로의 이게 뭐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